안녕하십니까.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소화기병센터장 왕희정입니다. 위암이나 대장암 같은 소화기암이 의심되어 병원을 처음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한 해운대백병원 소화기병센터의 동행 서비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병원 진료를 앞둔 지금 많이 불안하고 두렵기도 하시죠? 무거운 마음으로 병원을 처음 방문하셨을 때 복잡한 진료 절차로 인해 환자분들이 지치고 힘겨워하는 모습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해운대백병원 동행 서비스는 위암, 대장암 같은 소화기암이 의심되거나 또는 다른 병원에서 진단을 받은 후 해운대백병원 소화기병센터를 처음으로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 전문 코디네이터가 치료 과정에 동행하면서 환자분들의 신속하고 편리한 치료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문 코디네이터들과 함께 자세한 진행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분들의 편안한 치료를 위해 함께할 해운대백병원 소화기병센터 전문 코디네이터입니다.
먼저 병원으로 오기 전에 진료 예약을 해주셔야 합니다. 예약은 네 가지 방법으로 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소화기암 상담실로 전화를 하는 방법. 두 번째, 진료 예약센터로 전화를 하는 방법. 세 번째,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백병원 모바일 앱을 이용하는 방법.
네 번째, 당일 접수 또는 첫 방문 진료 상담 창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잠깐, 진료 예약센터로 전화를 하거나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으로 예약하실 때에는 반드시 위암이나 대장암으로 진료 예약을 원한다고 알려주셔야 합니다. 예약일이 확정되면 코디네이터가 전화 상담을 통해 진료 당일 필요한 자료와 주의사항 등을 안내해드립니다. 필요한 자료들은 미리 챙겨두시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진료 당일입니다. 준비한 자료를 지참하시고 예약 시간에 맞춰 병원 일 층에 위치한
소화기병 센터로 오셔서 알려주시면
담당 코디네이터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준비해온 자료를 등록하고 담당 교수님의 진료 후 필요한 검사를 받기까지 전체적인 치료 과정에 어려움이 없도록 코디네이터가 일 대일로 동행합니다. 진료 후 당일에 검사가 있는 경우 검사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한 설명을 들은 후 코디네이터와 함께 수납을 하고 검사실로 이동합니다. 진료 당일이 아닌 다른 날에 검사를 받기로 하셨다면 빠른 시일 내에 검사를 받으실 수 있도록 예약을 도와드립니다. 만약 검사 후 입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코디네이터의 안내에 따라 신속한 입원 절차가 진행됩니다. 암으로 확진을 받으셨다면 경제적인 부담이 무엇보다 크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암으로 확진받은 후 오 년 동안 국민건강보험을 통해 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건강보험 산정 특례 신청서의 작성과 제출도 도와드립니다.
지금까지 소화기병센터의 첫 방문 소화기암 환자를 위한 동행 서비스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저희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소화기병센터 모든 의료진과 직원들이 든든한 동반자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